바람 많이 불었는데 괜찮았어요?
예, 아직까지는. 근데 바람이 너무 태풍처럼 불어가지고 아
어, 막 지붕 뜯기고 막 그런 거 지나가다 봐가지고.
아니 그리고 그 뭐야 바람만 불면 괜찮은데 날씨가 또 습했잖아요.
응,
아 일하기도 너무 싫고 아
어, 중국인들 많이 오죠, 요즘에.
중국 애들이 저희 쪽 말고 그 거기 그 있잖아요.
응, 응.
그 연저 있는데 구엄 연전 거기 예 거기가 지금 중국 애들 성지예요.
아, 구원, 구원포구. 어. 아, 저거 사진 찍으러 많이 오나 보네. 어.
예 거기 가면 다 중국 애들.
아,
근처에 음식점 카페 막 이런 데 다 중국 애들.
아,
거기가 막 우리가 막 일본이나 중국 가면 하- 막 외국인 관광객들 많이 가는 그런 관광지처럼 거기랑 지금 한다?
응, 응, 응.
두 개가 지금 중국 애들 엄청 많아요.
음,
외국 외국 애들 외국 애들.
외국에서.
예. 거의 구원 쪽은 거의 중국 애들이고 뭐 걔네들도 막 그 커뮤니케이션이 있을 테니까 유명한데 딱 가면은 딱 애월 쪽에서는 그 한담하고 구원 그리고 카페도 딱 정해져 있어요.
응, 구원 두 군데. 어, 그래요.
거기 그 구원 쪽에 가면은 그 하루 필름이라고 그 약간
그 야, 야자수 막 있는데 거기 말하는 거야?
파란색으로
응.
파란색 하늘색 톤으로 약간 그 카페 해놓은 데 있어요.
어,
거기가 이제 중국 애들 가면은 요새 중국 애들 더 많아진 것 같아요. 거기 가면 딱 중국 애들 다 사진 찍고 있어요.
어,
거기가
어.
약간 맛집 맛집 느낌처럼. 그리고 한담 쪽 내려가면 중국 애들 많고.
그럼 중국을 대상으로 마케팅을 해야겠네. <laughs> 고깃집 차려.
아 중국어를 못하니까.
아, 중국 사람도 섭외해가지고 좀 에스엔에스 올려달라고.
아 걔네는 그리고 걔네는 너무 시끄러워 이게 말하는 게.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응,
말도 안 통해.
어,
말도 안 통해서.
음,
그래서 그 막 키오스크 있는데 그 약간 메뉴판 있는데 그런 데는 중국어 대놓는 데 많던데 그 한남 쪽 가니까 아예 메뉴판으로 이제 영어, 한국어, 중국어 이렇게 메뉴가 세 개가 있던데.
예, 어, 중국어까지. 일본 사람도 좀 많이 오는 것 같은데, 요즘.
일본 사람들이 제주도 많이 오죠. 근데 한국인 한국으로 많이 많이 놀러 오는 것 같아요.
어, 어, 어.
일본 사람들.
음,
한국 애들은 이제 많이 안 오고.
음,
그래서 한국인들 상대로 장사했던 데들은 지금 매출 다 줄었을걸요?
음,
뭐 그래도 뭐 오성급 호텔들은 많지 않을까요?
음,
뭐 신라나 뭐 이런 데는 그래도 가는 사람들 다 가니까.
어,
연우 연욱이 형하고 주현이 형 무득점이에요. 무득점. 제가 보고 있어요. 이제 여름이라 이제 해수욕장이나 이제 수영장 있는 데들은 그래도 사람들 꽤 많이 오지 않을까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대학생 애들 방학해가지고 게스트하우스 이런 데 가면은 그래도 좀 있을 것 같은데.
어, 게스트하우스.
근데 요새 엔화가 너무 싸서
아, 지금 또 많이 싼가 보네. 어, 어,
예, 저번에 팔백오십팔 원인가? 그래서 그냥 그럴 거면은 일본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서.
일본.
요새 제주도 비행기도 안 싸잖아요.
음, 음, 그쵸, 그쵸. 비행기 비싸고.
일본 비행기도 많이 싸져가지고 차라리 제주도 가는 바에 일본 가는 게 오히려 낫다고.
도쿄 가는 거 생기면 가보려고 지금 생각 중인데. 생긴다 그러던데, 원래.
아, 제주에도 도쿄 생긴대요?
네, 원래 한 중순인가 어디 정도 생긴다고 뉴스 봤거든요.
원래 코로나 전에 있었는데.
네, 맞아요. 있었는데, 없어졌다가.
아, 근데 저는 제주공항에서 가면은 그 해외 가는 느낌이 안 들어서.
음, 인천, 인천 가야지.
뭐, 예, 인천은 가야 좀 그래도 좀 상황 구경도 하고 좀.
어, 어,
저번에 삼월달에 오사카 갔는데 <laughs> 아니 이거 뭐 기 줄이 없어요. 가는 데마다 줄이 없는 거야.
어,
근데 제주 오사카 노선이 그 뭐야 그 시간대가 너무 안 좋아서 오후 네 시 비행기에 거기서 오는 게 열한 시 십 분 비행기거든요.
음, 와, 열한 시 분.
그러니까 이제 거의 그냥 그 대신 장점도 있어서.
후쿠오카가 괜찮다고 하던데. 갔다 온 사람, 예, 거기도 볼 거 많고,
후쿠오카요? 후쿠오카가 덜 복잡하고 거기도 근처에 온천들이 많아서 그 료칸이라고 해야 되나?
예, 예.
그거 하러 많이 가요. 그래서
음,
저는 일본 가면 위스키 위스키 쇼핑하러 가는 거라.
아, 위스키? 아,
근데 이제 사월 달부터 일본도 그 주류가 좀 올라서 이제는 그냥 인터넷 면세점이 더 싸요.
아, 음, 아,
저 갈 때만 하더라도 그 뭐야 그 그게 쌌었는데 사월 달부터 올랐다고 해서.
아, 술을 모으는 거예요?
아니요, 제가 마시려고.
아, 마시려고?
<laughs> 예, 가끔 가다 마시려고.
아, 음,
왜냐면은 편의점이나 이런 주류 이런 데서 사면 너무 비싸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막 거기서 면세로 십만 원대면은 좋은 거 살 수 있으니까 마실 만한 거.
뭐, 발렌타인 삼십 년산 이런 거 사는 거예요?
발렌타인 삼십 년산은 그래도 한 이십구만 원, 삼십만 원에 엔화 싸죠, 또.
음,
그리고 그 이 엔화가 싸서 그게 있어요, 또. 위스키 쇼핑 할 만한 게 또 있어요.
음,
원래 막 그 일본 술이 또 위스키가 또 유행이어가지고 또 한때.
음,
근데 일본에서도 프리미엄이 붙어가지고
어,
팔천, 팔천이백오십 엔짜리가 있어요. 히비키라고. 근데 그게 한국에서는 인기가 돼가지고 물량이 없어가지고.
아, 일본 전통 술인 거예요?
일본 위스키요. 일본, 일본에서 만드는 위스키.
일본 술, 아,
근데 그게 이제 매니아들 사이에서 유행이 되면서 한국에서도 파는데 비싸요.
음,
막 주류마트 이런 데서 사면은 매, 매물도 없고 해봐야 뭐 한 이십팔만 원 막.
음, 음. 그것도 뭐 복숭아 맛 나고 막 그래, 그렇죠.
예, 그 구하는 것도 어렵고.
음,
그래서 가끔가다 이제 막 이마트나 이런 데서 가끔가다 풀긴 해요. 근데 그런 거 이미 정보가 다 있어서 이제 오픈런처럼 사고 그것도 한 십육만 원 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일본 프리미엄, 일본에서도 그 reseller들 있으니까 걔네들이 다 사가서 팔천이백오십 엔짜리 술이 막 이, 매, 재고 있는 데 가서 보면은 막 천육백 엔, 아, 만 육천 엔 막 해가지고 거의 한 두 배로 떠요.
아, 어, 와, 아,
그래서 사는 의미가 없는 거죠. 원래는 팔천이백오십 엔은 진짜 가성비 좋은 술이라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게 물건을 찾을 수가 없어서.
음, 팔천이백오십.
그게 그거랑 야마자키 십이 년 두 개가 이제 가서 많이 사오는 술이라서.
음,
저는 약간 너무 비싸가지고 가긴 했는데 너무 비싸서 한 네 시간을 돌아다니면서 위스키 막 파는 데 돌아다니면서 해- 비교를 했는데 결국은 처음 산 데서 샀어요.
어.
<laughs> 네 시간 돌아다니고.
공항 면세점에서 사는 거예요?
일본, 예?
아니면 공항 면세점에서?
아니 아니 아니.
일산, 일본, 일본 그, 아,
일본에 그 파는 데가 있어요. 일본 그 걔네들도 막 구두샵처럼 막 liquor shop이랑 그다음에 할인마트 그런 데가 있어요.
음,
그런 데서 이제 다 그 요새는 커뮤니티에서 그 정보를 제공해 주니까 여기가 싸다, 여기가 물건 있다.
음,
그래서 몇 군데 비교해보고
음,
그래서 그냥 너무 비싸서 안 사가지고 그냥 무난한 로얄 살루트 이십일하고
어,
그 블루라벨 있잖아요. 잭 다니엘 아니 조니 워커 블루라벨 그거 그거 두 개 사왔죠.
예, 예. 블루라벨. 예, 예.
에나가 싸서 부담이 없더라고.
음.
근데 막 혼자 막 고깃집 가가지고 십오만 원 쓰고 막
<laughs>
비싼 부위만 먹으니까.
어, 이 여자친구랑 같이 가는 게 아니에요?
혼자 갔어요, 혼자 혼자.
어, 가서 만들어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서 옷 만들어 와서. <laughs>
<laughs> 아, 막, 일본 여성분들이 많이 물어볼 것 같은데.
그런 애들 있어요. 그 한국 애들, 일본 애들하고 막 놀아보려고 약간 그런 그런.
음.